두 명?
라플 씨발.
비밀상자 근데 전바도 1kill밖에 못했으면서 너무 어지러지.
아, 이거.
왔다 왔다.
아, 그래.
네, 절로 가야 되나?
자동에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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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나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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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알갈죠.
운전 말고, 딴
가자 가자 가자. 전차 가자 전차 가자.
스나 있어요.
쌤 사운드.
운전 중사분이야.
설문 볼게.
얼마 안 걸려.
살을까요?
그래 서래.
몰라, 알아서 와.
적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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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배.
출발.
온다 온다. 나이스.
여기 씨파 어디야 여기? <laughs>
거기 전차 지나서 가면 적배야. 딱. 전차 지나면 딱 적배야.
아, 들어가요?
와.
서치 가야지. 서치 이거 서치 가야 돼. 근데 우리 다 설을 해가지고 이거.
이상이 뭐야 저거 한 명.
미사일은 저 미사일이랑 물탱크가 적배 쪽이라 생각하면 되고 서치가
Boosting 해줘. Boosting 해줘. Boosting 해줘.
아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내가
Boosting boosting.
해줄게 내가 해줄게. 한비 하나. 아 까비. 나이스. 나이스. 간다 간다.
둘짤 둘짤.
바로 간다 바로 간다.
아,
하나 하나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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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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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고고고고고고. 뒤에?
뒤 둘이라는데?
뒤에 둘이라고?
어, 뒤 둘이라는데?
맞아? 서치 우리가 뚫었는데.
설해봐요 설해봐요.
여기 오른쪽 끝에 설. 설 볼게.
왔습니다.
그쪽 봐요 그쪽 봐요.
아, 피. 왔다 왔다 왔다.
나이스 나이스.
맞지 맞지. 와, 다 박았다 씨발.
좋아. 너무 좋아 너무 좋아.
와, 다 박았어. 씨발 나 피 40이었는데. 아, 일라만 따자.
스모 이제 대충 이해되지 않아 이제?
이름 모르겠지.
그러니까 왼쪽 길로 가면 아까 네가 어디냐고 했던 그 텐트 나오고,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 길로 올라가면 아까 센 문.
아,
컨테이너.
어, 컨테이너?
마시가 없다.
응, 컨테이너.
근데 미사일 의미 없다 이거 어차피. 우리가 이거 정해도 저 새끼들이 컨테이너 하면 다 노답이야.
어디로 가야 하고?
여기가 아까 우리 다 싸웠던데. 어딘지 알겠지 여기.
안 올라가.
여기가 서치야 서치.
저기 3시 방향으로 뛰자.
맞아.
나이스.
뭐야?
어?
나 뒤치 볼게 잠깐만.
아, 아, 존나 막히네 갑자기 또.
제일 위에. 나 얘네 우리 잠근다.
내가 뛰는 방향이 다 아까 차.
뒤치웠는데. 나이스. 1라만 더 떠자 이긴다.
여기 니은자 태웠다 얘.
와, 나 지금 다 해주고 있다.
인정.
나이스.
나 다 파치고 있다.
다 해주고 있어. 지금 다 해주고 있어 지금.
넓은 니가 이렇게
뭐야? 나 컨테이너 걸러준 거야?
아니 전차고 우리 전차고.
야, 우리 동맹
전차 보니까 여기 좀 봐줘야지. 야, 다 그거 다가 뭐야 너.
아 오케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선보 일로 올라가면 그 센터에 왜 철문 있지?
아, 일로 돌릴 수 있구나. 예.
철문 나오고 이 왼쪽으로 가면 그 전차 나온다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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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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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렸어. 전차.
하고 뒤에서 같은 팀이야 뒤에도.
가 가 가 가 가. 계속 가 계속 가.
뒤에 니은자 니은자
누구, 누구, 누구?
니은자 니은자.
없는데?
뭐고? 한 명 어디?
있다 있다 있다.
어디?
컨테이너 아니야?
컨테이너 컨테이너.
싸우고 있네.
오케이 오케이.
좋았어.
대달달했나. 나 한 번밖에 안 죽었어.
캐리.
아니, 나 샷발이 다 못 맞냐?